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첫 번째로 가요 무대에 선 지 얼마 안 돼서 두 번째로 구월 십오일 날 녹화를 진행을 합니다. 구월 십오일에 녹화를 진행하고 방송은 구월 이십팔일 방송 예정입니다. 가요 무대는 방청 신청 접수를 받는데 당첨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방청 신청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방청 신청 기간은 팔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구월 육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첫 번째 가요 무대에 녹화를 할 때 많은 팬분들이 신청을 했는데 어떤 분은 당첨이 되고 어떤 분은 떨어지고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재수가 좋게 당첨이 됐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과 당첨이 되셨던 분들의 케이스와 당첨이 되지 않았던 분들의 케이스를 종합을 해서 어떻게 하면 방청권에 당첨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화면이 방청 신청을 할 때 신청 사연을 쓰는 그런 화면입니다. 신청 구분은 개인과 단체로 구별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개인으로 신청해서 일 인당 두 명에서 네 명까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민번호 여섯 자리를 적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분의 나이가 몇 살인지 공개가 됩니다. 신청사연 투 난에 사연을 적으셔야 되는데 이 사연을 어떻게 써야지 당첨이 되는지는 당첨되신 분들마다 케이스가 다양하기 때문에 정답은 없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지켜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글재주가 별로 없어서 긴 글을 쓸 자신이 없어서 짤막한 한 줄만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환갑인데 가요 무대를 한번 보고 싶습니다. 이 딱 한 줄만 썼는데 재수가 좋게 당첨이 됐고 당첨 문자를 받고 저 자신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연이 당첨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전유진 가수에 대한 팬심을 숨기셔야만 확률이 높아집니다. 사연을 쓰실 때는 팬심을 숨기시고 당첨되신 후에 녹화 현장에서 열렬히 응원을 하시면 됩니다. 가요무대 특성상 특정 가수의 팬들이 많이 오는 것을 반기지를 않고 녹화 현장에서 특정 가수만을 응원하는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꺼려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연을 쓰실 때 전유진 가수를 너무 좋아한다, 전유진 가수 노래가 너무 좋다, 이런 팬심이 담긴 사연을 너무 많이 쓰시게 되면 오히려 탈락할 확률이 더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주민등록번호 앞자리가 공개되기 때문에 본인 환갑이나 칠순이나 가족 행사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하게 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개인별로 힘든 사연들과 함께 이 힘든 시기를 가요 무대를 보면서 위로받고 싶다, 이런 사연도 당첨에 도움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정 가수가 보고 싶어서 신청한다는 사연은 마이너스이고, 본인과 가족의 사연과 함께 가요 무대를 보고 싶다는 그런 사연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연을 짧게 쓰고 길게 쓰고가 문제가 아니라 그 사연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가 당첨 확률을 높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신청하실 때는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셔서 사연을 잘 쓰셔서 꼭 당첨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방청권 신청이 녹화일 이 주 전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녹화일 일 주 전 화요일 열한 시까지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월 십오일 녹화분은 방청 신청은 팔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가요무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 구월 팔일 목요일 녹화분을 방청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구월 십오일 녹화분에 대한 방청 신청이 올라오게 되면 방청 신청을 잘 하시면 됩니다. 전유진 가수의 가요무대 첫 번째 녹화 현장에서 직관하신 팬분들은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가요무대 녹화가 진행되는 케이비에스 홀에서 전유진 가수의 모습을 직접 보시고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직접 듣게 되시면 방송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큰 감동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 사연을 잘 쓰셔서 꼭 당첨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피씨를 기준으로 네이버 사이트에서 방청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가요무대를 치시면 이런 가요무대에 대한 난이 나오고, 그 아래쪽에 가서 보시면 공식 홈페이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고 들어가면 됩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가요무대 페이지가 이렇게 뜹니다. 이 화면 밑에 보면 프로그램 소개, 방송 보기, 매거진, 시청자 참여 코너가 있는데 이 시청자 참여 코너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청자 참여를 클릭하시게 되면 맨 위에 방청 신청란이 있고, 이 방청 신청을 클릭하셔서 방청 신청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방청 신청을 클릭하게 되면 방청 신청에 대한 안내사항들이 자세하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청권 신청은 녹화일 이 주 전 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녹화일 일 주 전 화요일 오전 열한 시까지 방청 신청이 가능합니다. 개인은 두 명에서 네 명까지, 단체는 다섯 명에서 사십 명까지 신청이 가능한데 양도는 절대 불가합니다.
그리고 방청 신청 시 신청자의 주민등록번호 앞 여섯 자리와 사연을 필수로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방청 신청 전에 어떠한 사연을 쓸지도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접수 마감 후에 방청 신청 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당첨자에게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당첨 내용이 발송이 됩니다. 기존에 한번 당첨되신 분은 당첨자 선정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좌석 배정은 좌석이 무작위로 배정되는 방청권인 지정석이 있고 녹화 당일에 좌석 지정을 해주는 방청권인 자유석이 있습니다. 지정석과 자유석 모두 케이비에스홀 티켓 배부처에서 신청자의 신분증과 당첨 문자를 확인한 후에 방청권으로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녹화 장소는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에 있는 케이비에스홀에서 녹화가 진행이 됩니다. 당첨권 배부는 녹화 당일인 오후 한 시부터 저녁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케이비에스홀 티켓 배부처에서 신분증과 당첨 문자를 확인한 후에 방청권으로 교환해 드립니다. 지정석 같은 경우 저녁 여섯 시 이십 분까지 착석하지 않을 경우 배부받은 좌석번호는 무효가 됩니다. 관객 입장 시간이 지정석과 자유석이 다른데 지정석 같은 경우는 오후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이십 분까지 입장을 하고 자유석 같은 경우는 여섯 시 이십오 분부터 여섯 시 사십 분까지 입장을 합니다. 주의하실 점이 지정석 당첨자는 마감 이후에 올 경우 지정된 좌석이 무효 처리됩니다. 주의사항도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는데 신청자 본인의 신분증이나 사본을 확인하며 가족이 오는 경우는 가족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지참해야 하는데 의료보험증이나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를 지참을 하셔야 됩니다. 이 가요무대는 만 십오 세 이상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좌석 입장 후에 녹취와 사진 및 동영상 촬영은 불가하고 이를 어길 시 경고, 퇴장 등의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첨 시 전송되는 당첨 문자도 예시로 올라와 있습니다. 방청 신청을 잘 하셔서 이런 당첨 문자를 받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현재 가요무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 구월 팔일 목요일 녹화분을 방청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구월 십오일 녹화분에 대한 방청 신청이 올라오게 되면 방청 신청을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청 신청을 위해서 사전에 케이비에스에 회원 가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방청 신청을 클릭하게 되면 이 로그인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회원 가입을 미리 해 놓으셔야 방청 신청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